아, 싫어. 짠! 한 번만 보여줘. 짠! 아, 귀여워.
우리 클로에가 또 한 건치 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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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안 되고. 보자. 아니.
헐, 진짜 건치야.
어쩜 이렇게 이빨이 가지런하세요? 교정하셨어요? 아유, 어, 귀여워.
슬금슬금.
나나? 나나 해? 나나는 못난이 이빨인데?
우리 나나는 부정교합인데.
아, 부정교합도 한번 볼까? 나나 부정교합 맞네. 나나 이빨이 윗니가 뒤로 들어갔어.
아, 그래?
어, 봐봐. 좀 뒤쪽에 있지? 어.
그렇구나. 괜찮아, 나는 귀여우니까.
나나 괜찮아, 괜찮아. 마농아, 왜 내려왔어? 마농이 이빨 보여주고 싶어서 내려왔어?
거기 이상한 냄새나?
왜 굳이 맞고 이상한 표정을 지어? 마농이 이리 와, 이빨 보자. 마농이 앞니는 어떤가 한번 보자. 내려.
<laughs> 귀여워.
마농이 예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구 이뻐라. 아이고 귀여워. 아우, 젬마도 건치네.
그러네.
어, 그러네.
젬마 할머니 닮았네.
클로에, 젬마가 너 이빨이랑 똑같은데? 그럼 엠버도 당연히 예쁘겠다.
젬마도
아우 귀여워.
유전이네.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그럼 우리 지젤이도 건치인가?
아구 예뻐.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가지런한데 우리 그치? 어머나. 구치야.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 졸려. 그래, 한 번만 볼까? 아니, 구구리는 등치에 안 맞게 이가 왜 이렇게 쬐끔해? <laughs> 아니, 발은 이렇게 크면서 이는 왜 이렇게 쬐끔해? 아우, 귀여워. 그리고 우리 막둥이랑 이가 이렇게 쬐끔한가? 삐삐. 아구 귀여워.
쌍둥이 아니랄까봐 이빨도 다 똑같이 생겼네.
아우구 이뻐라. 제리 한번 보자.
주리는 코가 까매서 그런지 잇몸 색깔이 다르다.
어. 아, 그래?
팥죽색이야.
팥죽색이야? 팥죽색 한번 볼까? 그러네. 살짝 팥죽색이네.